지난해 상반기 수출된 국내 보툴리눔 톡신 규모는 1억 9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2,800억 원에 달하는데 미국과 중국, 일본에서 국산 톡신이 인기몰이를 한 결과입니다. 역대급 수출 실적에도 정작 업계는 아쉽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톡신 기술 규제가 아니었다면 수출액이 훨씬 더 컸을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문제가 된 규제는 톡신의 국가 핵심 기술 지정입니다. 국가 핵심 기술 관련 제품은 법률상 외국에 수출할 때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제품에 대한 승인, 신고 절차에 걸리는 기간은 6개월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간이 곧 경쟁력인 수출에서 규제가 발목을 잡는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승인, 신고 절차 과정에서 발생하는 금전적 손해를 계산해보면 연간 900억 원 수준으로 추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산업이 이제는 내수시장을 벗어나서 글로벌로 가야 되는데 특정한 기업이나 특정한 국가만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소수의 제한되어 있는 기술이나 균주가 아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제도 자체의 어떤 취지상 핵심 기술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것은 이거는 지금은 맞지 않다.
톡신 기술이 널리 사용되면서 이제는 규제를 풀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톡신의 국가 핵심 기술 지정 해제는 아직도 안건 검토 수준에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K톡신 수출 활성화를 위해 과감한 규제 혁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한국경제TV 김수진입니다.